백오 편 일 절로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 나의 노래 즐거움이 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나의 노래 즐거움이 되시는 하나님. 시편 백오 편 일 절로부터 사 절까지 말씀 찾으셨으면 같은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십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늘도 하나님 말씀하신 가운데 아버지 앞에 그 감사함이 어찌 그리 큰지 다시 한번 헤아리며 그 감사의 조건을 따라, 아니 주신 것 세어봄에 따라, 아니 그저 허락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을 따라 노래하며 오직 여호와로 즐거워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쁨과 우리의 노래, 우리의 즐거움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일 절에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랬습니다. 사람은 사실 기쁠 때 노래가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도 말씀하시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 이름을 불러 아뢰라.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이름을 부르고 그 감사와 그 이름을 부름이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기쁨의 근원이 어디서 와요? 예수 안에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우리가 기뻐서 찬양하는 것도 있지만 혹 기쁘지 아니하다 할지라도 예수 이름을 부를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쁨으로 더욱 충만하게 은혜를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자체가 우리의 감사요, 우리의 노래요, 우리의 찬송 되시며 그 노래와 찬송을 부를 때마다 하나님의 영은 우리에게 가까이 오셔서 우리의 갈 곳 잃을 영혼 가운데 충만한 은혜를 덮으사 한량없는 기쁨과 감사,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시편 구십오 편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니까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부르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로 그를 향하여 즐거이 부르자라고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가 찬양을 받으시기에 마땅하신 하나님 앞에 늘 감사로 즐거움의 예배, 그리고 그 즐거움의 부름을 통한 아름다운 제사를 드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하반절에 보니까 만민 중에 알게 하라. 우리가 감사하고 그 이름을 부르는데 그 이름을 부르고 감사하는 목적이 특별히 하나가 있기를 원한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만민이 그 감사의 제목을 알고 만민이 기뻐함과 만민이 그의 이름을 부를 때에 그를 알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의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이 있기 때문이죠. 이 절에 보니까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기쁨으로 찬양하며 또한 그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는 만민이 알도록 해야 되는데 그 만민이 알도록 해야 될 게 도대체 뭐냐? 그의 하시는 일들이 어떻다? 기이하다. 오묘하시고 신묘하시며 때로는 기적으로 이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충만한 능력으로 행하시는 일들을 말하라. 그리하여 만민이 알도록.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찬송이에요. 그리고 우리 입에 감사의 내용이 되는 줄 믿습니다. 시편 구십육 편 삼 절에 보니까 그 영광을 열방 중에 그 기이한 행적을 만민 중에 선포할지어다. 우리는 늘 아버지 앞에 선포하기 전에 어때요? 회개하고 하나님 주신 말씀 가운데 하나님 앞에 다시금 감사를 찾고 항상 기뻐하고 또 쉬지 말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살죠. 그런데 그 능력과 은혜로 사는 자는 내 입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 끊어질 수가 없어요. 왜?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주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택하심을 받고 그의 이름으로 돌아온 백성들은 마땅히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야 할 줄 믿습니다. 특별히 무엇이요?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행사, 모든 행하시는 행적, 기이한 일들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비가 오는 것이 우연일까요? 아니요. 하나님이 하시는 기이한 행적이에요.
이 새벽에 새벽 이슬이 내리는 것이 우연일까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기이한 행적이에요. 골짜기가 흐르고 그 골짜기 내에서 송사리 떼들이, 요즘에는 우리가 개울가에서 돌을 헤집어 보면 가재가 있고, 그리고 또 그 안에 많은 미생물들이 흐르는 것을 보려고 한다면 깊은 산중에나 들어가야 보죠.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뒷산에만 가면 가재. 왜요? 조그만 내만 흐르면은 엄청나게 많은 바위 틈에서 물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그 바위 틈에는 늘 가재들이 숨어 있었어요. 제가 어, 아침이면 이렇게 뒷산에 올라가가지고 그러한 계곡물, 산에, 산에 흐르는 그런 또랑물에 이렇게 흐르는 곳에 이렇게 가서 보면은 바위만 싹 해주면 가재들이 많이 있었는데, 특별히 가재 애기 요만한 것들이 막 오물오물하면 너무 이쁘고 사랑스러워가지고 어렸을 때 그거를 손에 이렇게 물 위에 올려놓고 떠놓고서 많이 바라보면서 너무 예뻐가지고 한참을 눈여겨보다가 그렇게 그 골짜기에서 시냇물을 보다가 내려온 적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요즘에는 참 어린아이들에게는 비극인데 이러한 것들을 아주 깊은 산중이나 계곡을 찾아가야지만 볼 수 있는 그런 진풍경이 되어버렸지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이런 것 하나하나, 미생물들, 생물들, 그리고 우리가 보고 있는 많은 곤충들까지도 어때요? 하나님이 하시는 기적, 기이한 행적 가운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의 신비를 볼 수 있거든요. 그것 자체들이 하나의 다 노래가 돼요. 저 여러분, 우리가 놓치고 사는 많은 감사거리가 있어요. 우리가 보면서도 감사하지 못하고 우리가 누리면서도 생각지 못하고 이것이 축복인 줄 모르고 그 축복의 때를 나중에 생각해보면 아, 그때가 좋았지, 아, 그때 그런 것이 있었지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저 여러분, 그때가 좋았지라기보다 그때 내가 너무 좋아서 하나님을 찬송했었고 그 기쁨이 지금도 내게 있지. 이러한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축원합니다. 삼 절에서 사 절에 보니까 삼 절 특별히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나의 노래, 나의 즐거움이 되시는 하나님인데 특별히 만민이 알도록 그 기이한 행적을 찬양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기이한 행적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데 있어서 특별히 어때요? 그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자랑거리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자랑합니까? 저는 저를 자랑할 게 너무 없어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 자랑할 것밖에 없더라고요.
잘나고 똑똑했다면 혹시 저를 자랑할 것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너무 무지랭이 같고 아무것도 아닌 미미한 자라서 가만히 생각해보면 자랑할 것은 내 힘과 능력 대신 주밖에 없더라고요. 자, 여러분, 그 거룩하신 이름이 내 노래가 되고 즐거움이 되게 하시되 그 하나님을 늘 자랑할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최고의 자랑거리, 세상에서 가장 좋으신 분, 세상에서 가장 사랑 많으신, 세상에서 가장 부자이신 분, 세상에서 가장 능력 있으신 분, 그 하나님이 나의 이름이 되며 찬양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자랑하고 그 이름을 자유롭게 부르지만 그분은 우리 피조물로서는 가까이 할 수도 없고 사실은 그분 앞에 나아갈 수도 없는 우린 죄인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든지 내가 문 밖에 서서 기다리노니, 우리 주님은 우리가 열기만 하면 언제든지 들어오실 준비가 되어 있으시며 늘 우리를 안타까운 눈으로 그렇게 지켜보고 계시는 사랑 많으시고 우리를 가장 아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받고 있음을 자랑할 수 있기 원합니다. 은혜 받고 있음을 자랑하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그 아버지의 능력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자랑하기 원합니다. 나의 노래, 나의 즐거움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의 천지 창조하심과 그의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에게 자랑이 되어야겠지요. 사 절에 여호와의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특별히 우리가 노래하며 즐거움이 되신 하나님은 우리가 너희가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참 감사한 일이에요. 자랑이 되고 노래가 되고 즐거움이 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언제든지 우리 도움의 창고가 되시거든요. 도와주세요. 그럼 하나님이 촥 열어주세요. 촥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촥 하나님 필요해요. 촥 그냥 언제든지 하늘의 보고를 열어주실 준비가 되어 계신 창고에 열쇠를 가지신 자요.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고 그가 닫으면 열 자가 없는 무한하신 공급자이시거든요. 그의 능력을 구함 자체가 우리에게는 노래가 되고 즐거움이 되지요.
저 여러분, 생활하면서 우리에게 필수 요소가 뭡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활동할 수 있는 힘이 나와야지 일어날 수도 있고 뭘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병이 들어가지고 입맛을 잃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됐을 때 하루 이틀만 못 드셔보세요. 바짝 마르기 시작하면서 침이 마르고 힘이 쭉 빠지고 뼈에 가죽만 붙어가지고 금세 한 열흘만 돼도 여기가 주글주글해지면서 눈이 쏙 횡해지고 아주 이루 말할 수 없게 그렇게 쇠약해져요. 그게 우리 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먹는 거 이게 얼마나 큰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힘의 근원이 바로 뭐예요? 음식입니다. 특별히 영양의 힘이 필요하죠. 우리 육체에도 영양의 힘이 필요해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힘, 영혼도 영의 힘이 아니면 살 수가 없어요. 그 힘이 어디서 오냐고요? 여호와의 이름을 노래하고 즐거워하며 자랑하면 힘과 능력으로 우리에게 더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힘을 주신다 그랬거든요. 독수리에 새 힘을 주신과 같이. 이것이 바로 주님을 즐거워하며 노래 부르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에도 많은 영양이 필요한데 특별히 힘을 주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무기질, 비타민 등 특별히 큰 다섯 가지 영양분은 꼭 있어야 돼요. 특별히 탄수화물은 우리에게 열량을 주기 때문에 힘의 원천이 됩니다. 이게 양식이잖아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우리의 기쁨, 우리의 능력, 우리의 힘이 어디서 오는데요? 우리의 영의 힘이 어디서 옵니까? 바로 말씀 진리 안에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의 노래하고 그를 즐거워한다는 것은 그가 주시는 힘으로 충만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거예요. 마치 탄수화물 얻어서 힘이 공급돼서 움직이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의 양식을 먹으면 힘이 생기는 거예요. 영적으로 쪼그라들었다가도 다시 힘을 얻고 다시 움직일 수 있는 것입니다. 단백질은 콩, 달걀, 생선, 고기, 우유, 치즈 등에 많고 무기질은 비타민에서 나오고 특히 야채, 과일, 미역, 김, 멸치 등에서 사람은 하루에 적어도 이천칠백 칼로리는 필요하다고 합니다.
음식의 힘을 통해 우리는 능력과 힘의 공급함을 얻는 것처럼요. 자, 그렇다면 영적인 힘이 진리 안에 있다면 이 진리의 힘을 받은, 탄수화물의 힘을 받듯이 하나님의 능력의 힘을 받은 사람은 어떻게 할 때 그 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까? 순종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전도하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영적 힘, 이 파워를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일을 한다는 것도 내가 그냥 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렇게 주님이 주시는 영적 파워, 성령으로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벽에 하나님 앞에 깨워 일어나 아버지 앞에 아버지를 구하고 찬송을 하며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것, 바로 성령의 힘, 능력 되신 주님의 신으로 가능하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그의 원동력이 뭐냐? 말씀인 거예요. 이 말씀의 힘, 이 능력, 영양 공급이 없으면 여러분 기도 아무리 해도 말씀 가지고 기도하지 않으면 능력이 없어요. 이 모든 능력은 말에 있는 게 아니에요. 능력이 있는 거예요. 능력이 어디서요? 진리 하나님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새벽 예배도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를 그냥 자기가 중언부언 자기 원하는 대로 자기의 소견대로 기도하는 것은 그저 중언부언하는 기도예요. 그러나 말씀을 부여잡고 하나님 앞에 확신 가운데 이 영양분에 공급하는 힘으로 기도하니까 확 능력이 나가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의 기쁨이 되고 우리의 즐거움이 되고, 특별히 우리가 구할 때마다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늘 인애를 베푸시니 우리가 늘 찬양해야 마땅한 것입니다. 인간들에게 있어서 슬픔과 또한 이 어렵다고 느껴지는 낙심이 왜 옵니까? 부족하다, 불만족스럽다 라는 것에서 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만이 만족함을 얻거든요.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볼 때 나는 만족하였네. 아멘.
세상에 헛된 것 가지고 만족함이 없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참 만족이 와서 참 기쁨이 오고 참 즐거움이 오며 삶의 질이 온전하고 완전하게 충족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잔소리할 때는 자식 잘 되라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하라 할 때에는 찬양하라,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항상 기뻐라 할 때에는 하나님의 가장 사랑하는 자녀가 잘 되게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만족함과 참 기쁨, 참 즐거움으로 참 힘과 능력을 가지고 세상 속에서 승리하게 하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속뜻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거룩한 이름만 자랑하고 그의 능력만 항상 구하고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저 여러분들에게 늘 아버지 앞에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온전한 사람이라 했는데 주여, 우리가 오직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만족으로 삼는 찬양하는 입술이 된다면 우리의 말에 실수가 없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직 주께로부터 이미 온전한 자여 또한 하나님 앞에 만족함을 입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주여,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 하나님의 꽉 잡아주신 능력의 손길 안에서 행하고 또 찬송하며 아버지의 은혜만 구하고 나아갈 수 있는 하루 되기 원합니다. 주여, 오늘도 아버지 앞에 노래하며 즐거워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나의 노래 즐거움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침을 마치겠습니다.